그 말도 못하는 홍련 애기씨가 말이요. 아이고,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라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검은사막 아침의 나라에서 돌쇠 역을 맡고 있는 저는 성우 현경수입니다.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또 의욕도 생기고 또 즐겁기도 하고, 네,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돌쇠랑 말이요, 함께 많이 사랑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단기 4001년, 엘리언력 286년, 결국 죽음은 그를 집어삼키고 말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침의 나라 서울편 이덕수 역할을 맡은 성우 곽윤상입니다. 녹음하는 동안 너무 긴장되고 그랬는데 흥미진진하고 재밌었습니다. 아마 제가 느꼈던 이 좋은 감정 우리 모험가님들도 느끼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33천 재불제천 금오태세 남선부조.
마야라는 역할과 비리공덕 역을 중요하게 맡게 되었는데요. 아직은 할멈이 아닌 <laughs> 네, 성우 이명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멋진 작품에 모험가분들과 함께 이렇게 호흡할 수 있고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쁜 마음입니다.
나, 그, 네! 안녕하세요. 검은사막 모험가 여러분. 이번 검은사막 <laughs> 경기장의 장내 아나운서 역할을 맡은 게임캐스터 전용준입니다. 제 목소리가 이제 검은사막 플레이하시는 여러분께 이제 바로 다이렉트로 전달이 된다고 하니까 뭐 방송이나 뭐 각종 영상은 제가 게임 관련해서 많이 찍습니다만 인게임에 저희 방송하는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어가는 거는 또 다른 기쁨이고 보람이고 또 영광이기도 하거든요. 이런 귀한 기회를 주신 검은사막 우리 모험가님들께 거듭거듭 감사드립니다. 검은사막 아침의 나라 서울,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침의 나라 서울을 시작하겠습니다.